9월 17일 목요일입니다. 우리가 함께 말씀 묵상하며 오늘 또 주님께서 주시는 힘을 얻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아침 주님의 말씀 앞에 이끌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묵상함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힘을 얻고 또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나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그 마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32장 36절에서 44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예레미야 32장 36절에서 44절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말하는 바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긴 바 되었다 하는 이 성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노여움과 분함과 큰 분노로 그들을 쫓아보내었던 모든 지방에서 그들을 모아들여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여 안전히 살게 할 것이라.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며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과 한 길을 주어 자기들과 자기 후손의 복을 위하여 항상 나를 경외하게 하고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하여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는 영원한 언약을 그들에게 세우고 나를 경외함을 그들의 마음에 두어 나를 떠나지 않게 하고 내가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되 분명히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그들을 이 땅에 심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 백성에게 이 큰 재앙을 내린 것 같이 허락한 모든 복을 그들에게 내리리라. 너희가 말하기를 황폐하여 사람이나 짐승이 없으며 갈대아인의 손에 넘긴 바 되었다 하는 이 땅에서 사람들이 밭을 사되 베냐민 땅과 예루살렘 사방과 유다 성읍들과 산지의 성읍들과 저지대의 성읍들과 네겝의 성읍들에 있는 밭을 은으로 사고 증서를 기록하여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리니 이는 내가 그들의 포로를 돌아오게 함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절망과 낙심의 삶 속에서 어떻게 우리가 소망을 다시 품을 수 있을까요? 어두운 현실에서 어떻게 하나님께 믿음으로 응답할 수 있을까요? 32장을 묵상하며 던져보는 질문입니다. 32장에서 하나님은 회복의 말씀을 주십니다. 그러나 이것이 더 큰 믿음의 도전과 과제로 다가옵니다. 우리가 나누고 있듯이 하나님께서는 미래의 회복의 증표로서 예레미야에게 아나돗의 땅을 사라고 명하셨습니다. 이 상징적인 행위는 유다 땅에서 유다 사람들이 이전과 같이 자기 집과 밭과 포도원을 사서 소유하고 이전과 같이 일하는 삶을 회복할 것을 알려주시는 그러한 사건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참 소망을 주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어려움 속에 처할 때 우리의 믿음이 낙심되고 좌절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알 수 없을 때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소망의 말씀들이 주어지지 않을 때입니다. 그러나 더 큰 도전은 비록 소망과 회복의 말씀을 주셨지만 그러한 하나님의 계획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기 어려운 현실에서 생겨납니다. 바로 32장에서 예레미야가 처한 상황이자 하나님께 응답하는 모습입니다. 신앙인의 삶의 현실을 참으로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본문이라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언제 이러한 회복의 말씀을 주셨나요? 시드기야 10년, 곧 유다 멸망을 목전에 둔 때였습니다. 이제 다 끝난 상황인 것 같은데 뜬금없이 주님께서 땅을 사서 그 매매 증서를 오랜 동안 보존하라고 명하십니다. 하나님의 일꾼이었던 예레미야에게 재난 너머의 새로운 계획을 알려주시는 명령입니다. 하나님의 참된 예언자답게 예레미야는 순종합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의 계획을 믿음의 현실로 받아들이는 것은 또 다른 문제였습니다. 하나님이 능치 못하심이 없으시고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임을 원론적으로 아는 것과 그것을 내 현실의 삶에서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은 쉽지 않은 차원, 또 다른 차원임을 예레미야의 모습 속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믿음과 현실 사이에서 우리는 늘 연약한 우리 자신을 발견합니다. 마주하는 현실의 어두움이 과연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기대할 수 있을까? 우리가 정말 그러한 삶을 경험할 수 있을까라는 그러한 의문을 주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 역시 그랬던 것 같습니다. 앞서 묵상한 16절을 보면 하나님의 명에 따라 그 명을 다 행한 후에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런데 그 첫 마디가 무엇이냐 하면 슬프도소이다 라는 말입니다. 아, 주님, 이런 말과 같이 탄식조로 내뱉는 감탄사입니다. 보통 두려움을 가지고 공포에 떨면서 외치는 외마디 소리입니다. 그렇게 기도를 시작하여 정작 하나님께 아뢰고 싶은 말이 25절에서 나옵니다. 주님 보십시오. 정작 이 성이 갈대아인의 손에 넘겨져서 다 망하게 된 이 상황에서 은으로 밭을 사라고 또 증인을 세우라고 말씀하시다니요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15절에 사람이 이 땅에서 집과 밭과 포도원을 다시 사게 되리라 하셨다라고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이미 하나님께서 명하신 그 의미를 알았다고 보여집니다. 그럼에도 주어진 현실에서 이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예언자 자신에게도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를 봅니다.
만일 그 소망과 회복의 말씀이 온전히 믿음으로 받아들여졌다면 아마도 슬퍼도소이다 라는 말이 아니라 할렐루야 주님, 아멘, 그렇습니다 라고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레미야의 기도 속에는 여전히 답답하고 당황스러운 마음을 읽어볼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하나님의 소망의 말씀을 받고도 주어진 현실이 너무 어두울 때 여전히 우리의 마음은 답답하고 가라앉고 갈등이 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도 듣고도 여전히 마음이 동요되고 갈등이 될 때 어떻게 하십니까? 머리로는 알겠는데 여전히 마음으로 받아들이기 어려운 현실들을 어떻게 이겨내고 계십니까? 어쩌면 바로 지금 우리의 상황 속에서 바로 그런 답답한 마음을 갖고 계신 분들도 많이 있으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 나눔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함께 다시 한번 가다듬기를 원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예레미야는 어떻게 했나요? 그 마음 그대로 가지고 나아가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일꾼조차도 그러한 희망의 말씀을 받아들이기 어려운 현실들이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답답하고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 그대로 아뢰었습니다. 16절에 여호와께 기도하여 가로되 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믿음이 넘치고 늘 하나님께 감사하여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 밖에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없기 때문에 기도하는 경우가 오히려 많이 있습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믿음의 확신이 넘칠 때만 기도를 열심히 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낙심되고 좌절될 때도 그 마음 그대로 멈추지 말고 기도에 힘쓰라는 말씀이라 생각합니다. 아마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의 일에 힘쓰다가 낙심되는 수많은 상황을 겪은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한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때로 이 구절을 읽을 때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라는 말에서 아, 기도하면 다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너희가 원하고 바라는 대로 모든 상황이 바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라 라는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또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구절을 보면 기도하면 너희가 원하고 바라는 대로 모든 상황이 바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다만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현실은 여전히 어둡고 하나님의 말씀은 믿어지지 않지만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요동하지 않도록 주님께서 지켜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아마 요즘과 같이 답답하고 어려운 현실에서 더욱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기도하지 아니하면 우리 스스로 마음과 생각을 지켜야 하는데 참으로 어렵고 힘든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좌절하고 낙심하고 포기하고 주저앉습니다. 그러나 기도하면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도록, 믿음으로 견딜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붙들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솔직히 바쁘고 분주해서 기도를 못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무겁고 어려워서 기도하지 못할 때가 많을 것입니다. 힘들고 낙심될 때 더욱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잘 아는 오늘 집을 나서기 전 기도했나요? 라는 찬양이 있죠. 그 가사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시오. 이것이 오늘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는 가운데 누리는 평강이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예레미야는 기도 가운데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기억하였습니다. 주께서 애굽 땅에서 표적과 기사를 행하셨고 오늘까지도 이스라엘과 인류 가운데 그와 같이 행하사 주의 이름을 오늘과 같이 되게 하셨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시편의 말씀을 묵상할 때 기도자가 고난의 그 어려운 상황에 있을 때 한 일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기억하고 찬양하고 감사를 드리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붙드시고 인도하시고 건져내셨던 분명한 일들이 우리의 삶 속에 있습니다. 그 일들을 다시 기억하고 묵상하며 주님이 행하실 일을 기대하는 것, 우리가 낙심되고 좌절될 때 우리의 믿음을 추스리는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신실하신 행위를 묵상하는 가운데 예레미야가 다시 한번 확인한 것은 바로 결국 그 사랑을 주셨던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이 모든 심판, 그 재난이 임하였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한 예레미야에게 회복의 약속을 주시면서 하신 말씀이 바로 27절에서 나는 여호와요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라 내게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라는 말씀이었습니다. 비록 하나님은 사람이 생각지 못하는 놀라운 일을 하실 수 있다고 고백하면서도 예루살렘이 망하기 직전에 밭을 사라는 뜻을 이해하기 어려워하는 예언자에게 재난을 내리신 뒤에도 다시 살게 하실 수 있는 분임을 분명히 알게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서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능치 못하신 일이 없음을 보여주는 일이다 라는 것입니다. 새로운 관계를 맺게 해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회복의 말씀을 묵상하고 있는데요. 상당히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복해야 될까요? 만일 그렇다면 그들은 왜 회복해야 되는 것일까요? 이스라엘의 회복이 당연한 것일까요? 우리는 인생 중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 어려움 중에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징계를 받아 겪는 어려움도 분명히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겪는 어려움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징계라면 정말 우리는 회복해야 되는 것일까요? 다시 말해서 우리는 이스라엘의 회복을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당연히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어야 하시는 것일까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당연히 나를 어려움 속에 그 현실 속에서 건져 주셔야 되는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의 약속, 회복이 당연한 것이라 생각한다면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지금 내 인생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은 당연히 좋은 시절이 와야 되기 때문인가요? 과연 인생이 한 번은 어려움, 한 번은 좋은 시기로 그렇게 순환적으로 순차적으로 흘러가는 것인가요? 절대 아닙니다. 사람의 구원과 회복은 인생에 예정된 순차적인 결과로 주어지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징계하셨기 때문에 이번에는 회복시켜 주시는 것이 당연한 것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유다의 재난을 내리실 뜻을 분명히 하셨고 그 원인이 이스라엘 백성이 저질렀던 불순종과 죄악임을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30절에 보면 내 목전에 악만 행하였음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징계를 거두실 합당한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좀 더 도전적으로 생각해 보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이 재난을 겪고 깨닫고 하나님만 섬기는 백성이 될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괜찮아질 것이기 때문에 그들을 회복시켜 줄 가치가 있는 것일까요? 아마도 예언자가 가능하다고 믿지 못하는 것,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것은 하나님이 그 놀라운 일을 행하실 수 있느냐 없느냐 하나님의 능력의 문제가 아니라 과연 이렇게 불순종하는 백성들을 하나님이 다시 백성으로 삼아 주실 수가 있느냐, 이 백성이, 이 불순종하는 구제불능의 백성들이 과연 다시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느냐라는 더 본질적인 문제 제기였다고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기도 가운데 주께서 표적과 기사와 강한 손과 펴신 팔과 큰 두려움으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렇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차지하게 하셨는데 그들이 주님이 명하신 대로 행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재앙을 내리셨나이다 라고 말하였고, 하나님도 그들이 내 목전에 악만 행하여 나를 경노케 하였다라고 하면서 그들이 행한 가증한 일은 내가 명령한 것도 아니요 내 마음에 둔 것도 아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런 그들을 구원하시고 회복하여 주시면 과연 그들은 온전히 하나님만 순종하면서 살 것인가 하는 근본적인 물음을 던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회복시켜 주시는 것인가? 그런데 그 답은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나의 어려운 상황에서 건져만 주시면 정말 하나님만 온전히 섬기는 그러한 사람, 그러한 자녀가 될 수 있을까요? 그래서 그것이 주님이 지금 나를 회복시켜 주셔야 될 이유가 되는가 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 자신은 그렇게 결심하고 주님 정말 온전히 주님만 섬기겠습니다 하고 매달리면서 주님의 구원과 회복을 간절히 간구하고 또한 인생 가운데 주님의 그러한 손길을 경험하기도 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내 자신이 그렇게 육신에 또한 물질에 또 삶의 어려움에 주님의 도움을 받은 후에 주님을 믿는 나의 삶을 돌아볼 때 어떻습니까? 나 자신과 주위에 그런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받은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을 보면서 우리가 문득 아주 자주 드는 생각은 무엇인가요? 왜 저 사람은 저렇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경험했고 받았으면서도 여전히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못하고 온전히 나아가지 못할까 하는 생각을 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오늘을 살아가는 불순종하는 이스라엘 백성에 불과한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을, 우리를, 또 나 자신을 내가 그의 환난과 어려움에서 건져내기만 하면 그들이 온전한 신앙의 삶을 살 것이기에 구원하고 회복시켜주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가요? 절대 아닙니다. 여전히 어려움이 없으면 우리는 순식간에 하나님을 외면하고 자신이 원하는 삶의 인생의 모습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우리 자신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이유는 오직 하나, 우리를 향한 주님의 버리시지 않는 사랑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이, 자녀들이 불순종하는 연약한 삶을 보시면서 다시 결심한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는 그 율법이 그들의 삶에서 겉도는 것을 보시면서 아무리 깨닫게 하고 권고하여도 듣지 않는 것을 보시면서 이제는 하나님의 뜻을 따를 수 있는 마음까지도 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40절에 나를 경외함을 그들의 마음에 두어 나를 떠나지 않게 하고 내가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되 분명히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그들을 이 땅에 심으리라 라고 하십니다. 정말로 놀라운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백성, 그 자녀, 우리들이 회복될 수 있는 그 이유는 인생의 이치도 아니고 하나님의 징계 다음에 나오는 징벌의 결과에 따른 순차적인 그런 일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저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 마음에서 우리를 지울 수가 없어서 회복시켜주고 건져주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여전히 내가 하나님 앞에 그 사랑을 요구할 수 있는 어떤 신실한 삶의 모습이 있기에 주님의 도움을 간구할 자격이 있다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주님께서 받으실 만한 헌신되고 신앙 있는 모습의 삶이 없기 때문에 주님께 구하기가 민망하여 주님 앞에 나오기가 민망하여 주저하고 계십니까? 이 모두가 교만한 마음입니다. 자녀들은 늘 부모에게 당당하게 요구합니다. 왜인가요? 그저 믿는 것이 부모의 한없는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그 이치를 알고 사람들의 법도를 알면서 오히려 그러한 법도를 따지며 하나님께 나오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냥 자녀에게 주는 부모의 한없는 사랑처럼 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에 기대어 오늘도 주님께 나오시기 바랍니다. 답답하고 어려운 현실 속에 겪는 그 힘든 마음 그대로 주님 앞에 나와 주님께 기대시길 바랍니다. 비록 여러 삶의 어려운 현실 속에서 주님을 멀리하였지만 주님께서 내가 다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내게 주겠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 말씀은 이제 곧 하나님의 징계를 철저하게 받아야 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회복의 말씀입니다. 그 심판의 징계가 아직 시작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막 시작되는 순간에조차 하나님은 사랑과 긍휼을 결코 철회하지 않으셨습니다. 오늘날의 나의 삶이 하나님과 멀어졌다고 낙심만 하는 것이 아니라 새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에 기대어 다시 주님의 회복을 소망하며 힘을 얻으시는 그런 하루가 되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 아침 우리를 불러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건져주시겠다는, 구원해 주시겠다는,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소망의 말씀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도우시는 그 오직 한 가지 이유가 주님의 사랑과 긍휼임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님, 우리의 낙심되고 힘들고 어려운 마음 다 주님 앞에 그대로 아뢰며 다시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신 이 사랑을 깨닫고 오늘 하루 위로를 얻고 힘을 얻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육신적으로 하나님 상황적으로 어렵고 힘든 상황을 보내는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이 말씀 붙들고 오늘도 힘을 내어 하루를 살아가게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죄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